확실히 비교를 해보면 자가조직이 안전한 건 맞습니다. 단 수술한 직후. 안녕하세요, 성형학개론입니다. 또다시 돌고 돌아 찾아온 답변 서비스. 진피도 필러 퍼지는 것처럼 퍼지나요? 가장 안전한 수술이 진피 있는 건 맞는 거죠? 라고 하셨는데, 자가조직이 가장 안전합니다. 다른 수술도 안전하지만 확실히 비교를 해보면 자가조직이 안전한 건 맞습니다. 단 수술한 직후 아무는 과정까지는 똑같이 주의를 해야 되고요. 근데 여기서 전혀 맞지 않는 거는요, 진피도 필러 퍼지는 것처럼 퍼지나요? 라고 했는데 요거는 좀 다릅니다. 환자분들은 눈으로 보고 본인이 인식하는 것만 가지고 같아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. 진피가 퍼지진 않습니다. 필러도 사실 욕심만 안 내면 그렇게 퍼지질 않는데 욕심을 내면 낼수록 아무래도 퍼지는 경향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 자리에 있던 필러가 시간이 가면서 점점 점점 퍼져요 라고 하는 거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. 근데 콧대에 진피 넣는 거에 대해서 다른 편에서 말씀도 드렸었고 또 콧대에 필러 넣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. 둘 다 할 수 있는 시술이고 가능한 시술인데 선을 넘거나 목표가 잘못되면 결과도 잘못될 수 있는 시술이겠죠. 그거는 실리콘도 마찬가지고 모든 수술이 마찬가지입니다. 환자분들이 진피를 넣고 나서 불만을 갖거나 또는 필러를 맞고 나서 불만을 갖는 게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. 굉장히 애매한데 과해지면은 뚱뚱해졌다고 싫어하십니다. 환자분이 얘기하는 예를 들면 퍼진다고, 그러니까 살쪄 보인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. 비슷해요. 겉에서 볼 때는 필러를 많이 맞았을 때 아니면 진피를 조금 크게 들어갔을 때 느낌이 콧대의 느낌이 아니라 살이 찐 느낌이 나요. 환자분들이 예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. 그럼 반대편의 경우 제 식의 표현으로는 적당히 했을 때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. 진피를 넣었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고 필러를 넣었는데 하나도 안 바뀌고 이런 경우는 없어요. 근데 <laughs> 제가 생각할 때 표현은 그게 요 정도가 적당한 목표치라고 생각해서 하는 건데 환자분 눈에는 승질 날 정도로 커졌거나 높아졌거나 보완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또 불만을 갖게 되는 거죠. 다시 말씀드리지만 진피가 퍼지진 않습니다. 근데 과하게 넣었을 때는 퍼져 보일 수도 있고 필러를 많이 맞았을 때 둔해 보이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콧대에 넣는 재료 중에서는 진피가 가장 안전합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.